여러분, 입덕가이드 첫 야외 촬영입니다.
이제 드디어 입덕 가이드도 여행을 가려나 봅니다. 네, 자, 복장 보세요 이거. <laughs>
그동안은 그 리더를 맡아가지고 이게 항상 그 퇴근을 못하면 어쩌나 하는 그런 부담감이 조금씩 있었는데 진짜 신나는 <laughs> 마음으로 이렇게 안양에 왔는데요.
근데 어쨌든 안양으로 집합하라고 해서 안양으로 왔는데 뭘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안 내시기 없습니다.
잠깐만.
어우, 뭐 이렇게까지 합니까?
아니 너무 막무가내야. 예.
손.
잠깐만요. 저 어디 있어요? 예.
아, 이거 무서운데? 갑자기 왜 그러지?
냉면집이네.
아, 송주불냉면.
맞네.
아,
송주불냉면 and 돈가스.
아이고.
우리 신메뉴 그냥 보기만 하자. 근데 우리 아까 먹었는데 맛있어. 매운 불 왕돈가스. 와우.
오.
와,
오, 예쁘다.
토마토 소스 같아, 그치? 토마토 소스 섞인
맞아, 맞아, 맞아.
토마토 스파게티.
돈가스 소스 같아.
비주얼은 진짜 이쁘다.
우와, 근데 냄새 맵다.
응.
이게 지금 신메뉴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에 지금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
우리 처음 입덕가이드 최초.
최초.
자, 그 최초를 한번 정점을 찍어봅시다.
소프님, 이 돈가스 맛있게 자르는 법이 있나요?
돈가스는 있죠.
네.
맛있게 짜는 법 있어요. 테두리 쪽 바삭한 이 튀김옷이 눅눅해지기 전에 빨리 썰려 있어요.
네.
눅눅해지기 전에 빨리 썰려 있어요.
와, 역시 엄청난 내공의 소유자.
봤죠?
가소프, 가소프.
와.
눅눅해지기 전에 빨리 썰어서 먹어야 된다. 슈기 버거.
네. 아, 뭐?
도전, 도전.
짜짜짠.
뭐야? 왜 이렇게 들이대?
짜짜짠.
뭐야? 왜 이렇게 들이대? 나 던질 뻔했어 이거. 와, 이거
매워요.
자꾸 약을 마시는데.
매운데요? 왜 안 맵다 하셨는데?
안 매워. 안 매워.
아, 이게 매운 그 냄새가 불 냄새가 막 있어.
안 맵지?
근데 또 괜찮지 않아요?
아유, 매운데요?
진짜? 나도 제대로 한번 먹어볼까? 그 참기름 설탕.
뜨겁고 매워서 더 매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걸 왜 갖고 있어요?
이거 왜 안 맵다?
아, 낚이는 것 같은데.
왜 안 매워? <laughs>
입술을 따갑게 해, 계속.
한 입씩.
너무 매운데?
이게요? 이게요?
매운데?
아, 맵잖아요. 이거 고기랑 같이 씹어도 맵네, 이거. 그러니까 이게 속이 뜨겁게 되는 매움이 아니라 이 혓바닥을 자꾸 공격해.
맞아, 맞아.
이게 튀김이랑 먹어도 이 정도면은 소스는 더 매운 거야, 훨씬.
이거 너무 여기가 아파요.
근데
배 아파요. 저 위장약 좀 사다 주세요. <laughs> 제 인생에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매웠어요.
아, 진짜.
아, 진짜?
나 지금 한 입 먹었는데 이건 4단계예요, 여러분. 이건 4단계랍니다.
그래, 매워.
이거 거짓말이에요. <laughs> 이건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야. 그래.
억울.
봐봐, 더 맵다 그랬잖아, 내가.
억울.
아까 그 3단계랑 마찬가지로 얘도 한 입 정도 먹어보는 양으로 하시면 뭐 나쁘지 시식 코너처럼.
시식 코너처럼. 응.
안 돼. 맛있는 거 많아요. 여기 그냥 돈가스하고 그냥 물냉면하고 괜찮거든. 맛있거든요.
아, 근데 진짜 겁을 많이 먹었는데 뭔가 약간 시원섭섭하네요. 내가 매운 걸 잘 먹는구나. 내가 매운 걸 잘 먹는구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하고 갑니다.
이런 재미가 있다니까요, 매운 건 확실히.
약간 미션 느낌.
도장 깨는 느낌.
응.
와.
매운 양념장으로만 만든 오롯이 불맛입니다.
이게 그냥 1, 2단계랑 색깔 농도 차이가 달라. 소포가 완전 죽겠는데요?
가고 싶습니다, 집에.
아, 와.
귀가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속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와.
구독과 좋아요.
나도, 응. 알람 설정까지.